오늘은 히타치 하이코키라는 브랜드로 부르고 있는 하이코키 WH36DC 임팩 드라이버를 들고 와봤는데요. 먼저 이 브랜드를 알고 계신 분들도 있겠지만 원래 하이코키라는 브랜드가 히타치라는 일본 전동공구 브랜드의 후속 브랜드입니다. 2018년부터 히타치라는 전동공구 브랜드는 없어졌고요. 지금은 전동공구 분야의 모든 신제품에는 하이코키라는 로고를 사용하고 있으니 히타치의 후속 전동공구 브랜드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먼저 임팩 드라이버를 자세하게 보면 모터 부분을 작게 만들어서 힘은 좋지만 크기는 작아져서 협소한 공간에서도 공간 활용성이 높습니다. 토크도 굉장히 강력해져서 215Nm, 3700rpm 정도 나오는 괴물 같은 녀석입니다. 배터리를 보면 18V, 36V 그리고 멀티볼트라고 써져 있는데 이게 36V 제품, 18V 제품 둘 다 사용이 가능한 멀티볼트 배터리라 36V는 2.5A, 18V는 5A로 자동으로 전압을 변경해 주니까 하이코키 36V 배터리를 가지고 있는 분들은 그냥 기계만 구매하면 되니까 호환 플랫폼도 한층 더 높여놨고요. 지능형 BMS라고 과열되거나 과충전, 과방전까지 방지할 수 있는 배터리 보호 시스템도 들어가 있어서 배터리도 고강도 작업에서 무리 없이 사용할 수 있게 설계를 해놨습니다. 또 배터리 양쪽에 버튼이 달려 있어서 다른 브랜드 배터리와는 다르게 가볍게 뺄 수 있다는 것도 큰 장점이겠네요. 그리고 제일 놀라웠던 게 이게 거의 완전 방수입니다. 기존에 출시되는 드라이버나 렌치류들도 역시 방수는 되지만 빗줄기가 조금 더 굵어지거나 소나기가 오면 기계 자체에 문제가 생겨서 고장나 버리는 경우도 많은데 이건 방수 등급도 IP56 등급이어서 물에 담가놓고 사용하지 않는 이상 고장나지도 않고 소나기는 물론이고요, 험한 작업 현장에서 사용하는 분들도 고장 없이 아주 잘 돌아가더라고요. 근데 얘가 실제로 방수가 잘 되는지 안 되는지 그거는 뭐 사람 말만 들어서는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저희가 이 생수통을 <laughs> 하나 준비해 왔는데 이 생수통으로 저희가 한번 뿌려서 작동이 잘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 상태에서 바로 해볼까? 얘가 아까 보니까 물이 튀겨. 모다 쪽에서.
아, 모터 쪽에서.
모다 쪽에서 물이 튀겨 보니까. 그리고 하이코키가 프리미엄 브랜드인 만큼 성능도 무시할 수가 없는데 하이코키 임팩 드라이버의 트리거가 굉장히 예민한 게 또 하나의 강점입니다. 이런 피스를 목재에 체결할 때 다른 브랜드의 임팩 드라이버는 토크가 너무 강력하니까 피스의 나사산이 마모돼서 헛도는 경우가 많아서 아무리 힘이 세도 피스 체결이 많은 경우에는 작업이 어려운 경우가 종종 있었는데, 이번에 새로 나온 하이코키 WH36DC 임팩 드라이버는 민감해진 트리거로 조금 더 섬세하게 작업도 가능합니다. 제가 처음에 이제 모드를 설명할 건데 이 모드는 말 그대로 간단합니다. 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 5단계까지 모드가 있어요. 첫 번째 모드는 뭐냐? 저속 모드여가지고 얇은 피스 같은 거 체결을 할 때 나사산이 뭉개지지 않도록 할 수 있는 그런 모드라고 보면 되고요. 두 번째는 우드 스크류 모드라고 굉장히 빠릅니다. 내가 만약에 굉장히 긴 목재 피스를 체결을 할 때나 아니면은 내가 작업이 많은데 빠르게 체결을 해야 될 때는 두 번째 모드, 목재 스크류 모드로 이제 사용을 한다고 보면 되고요. 세 번째는 철판 피스 모드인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속도가 빨라가지고 빠르게 치고 들어가는 장점이 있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 바로 네 번째 모드입니다. 네 번째 모드는 한번 누르게 되면은 세 번째에서 깜빡깜빡하고 불이 켜지게 되는데, 이 모드가 뭐냐? 일반적인 임팩 드라이버에는 없는 기능인데 내가 피스를 체결했을 때 한번 이제 누르고 나면은 바로 멈춰버립니다. 이게 굉장히 좋거든요, 사실상. 왜냐면 내가 작업을 할 때 이 나사산 쪽이 많이 뭉개져 가지고 트리거로 민감하게 조절을 해야 되는데 그럴 필요 없이 그냥 한 번만 누르고 나면은 바로 멈춰버리니까 피스 체결할 땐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다섯 번째 모드, 볼트 마지막이 굉장히 천천히 들어갑니다. 그래서 내가 사용을 할 때 정말 민감한 모재나 이제 자재 같은 거를 이제 체결을 하려고 할 때도 마찬가지로 다섯 번째 모드로 사용을 하면은 모재 손상 없이 사용을 할 수 있으니까 각 현장에 맞게 모드를 설정해서 사용해 주시는 게 굉장히 좋고요. 자, 그리고 이게 좀 깨알 같은 좋은 점인데 충전기 뒤쪽에 보면은 USB 타입이 있어요. 이게 뭐냐 하고 제가 봤는데 바로 이제 현장에서 핸드폰 충전이나 보조 배터리 같은 거 충전을 할 수 있도록 이제 USB 타입을 만들어서 전기를 꽂고 핸드폰에 충전하면은 바로 핸드폰이 충전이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역시 일본답게 좀 생각을 많이 잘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하이코키 임팩 드라이버가 사용자 편의를 굉장히 잘 맞춘 것 같아요. 이 라이트가 사실상 사용을 안 하다 보면은 바로 꺼져가지고 이제 불편하다고 하는 사람들도 있고, 어떤 사람들은 아, 내가 빛이 필요가 없는데 굳이 이걸 써야 되냐 라고 이제 얘기하는 분들도 많은데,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 라이트도 껐다 켰다 이렇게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저는 영상을 찍을 때 제품의 좋은 점도 많이 말하지만 제품의 단점도 많이 말하는 편이거든요. 사용해보고 느낀 게 첫 번째로 무게였습니다. 이게 아무래도 36V, 18V 멀티용 배터리니까 각각 호환이 되는 건 너무 좋았지만 이게 사람마다 편차는 있어요. 그래서 저는 제가 생각하기로는 조금 무겁습니다. 물론 묵직해서 좋다고 하는 분들도 있고 무겁다고 싫어하는 분들도 있겠지만 무엇보다 제일 좋은 거는 대폭 작아진 사이즈라 다른 브랜드랑 비교해봐도 공간 면에서는 너무 좋겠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가격입니다. 뭐 구독자분들처럼 쓸 일은 많이 없겠지만요, 여러 기능이 있고 제가 써보고 와, 이거 진짜 갖고 싶다, 야, 대박이다 하는 부분들은 여러 가지 있었습니다. 근데 그만큼 가격도 비쌉니다. 가격대도 60만원 중반대 정도 하니까 일반 현장에서 가지고 다니기에는 너무 좋은 상품이지만 잃어버리지 않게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요. 사실상 단순한 힘만 추구하는 게 아니라 정밀도, 제어성, 내구성 이 세 가지의 중심을 맞춘 회사이기 때문에 가격은 초반에 접근하기에는 부담스러울 수 있겠지만 사용해보면 충분히 메리트 있는 상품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오늘은 하이코키 거 한번 임팩드라이버를 테스트를 해보고 저희가 리뷰를 해드렸는데, 보시다시피 저번에 소개시켜드렸던 저희 2층의 매장인데 지금 완전히 개판입니다. <laughs> 지금 공사를 하고 있는데 하이코키 제품들이 라인업이 아직까지 막 많이 들어오진 않았어요. 근데 전시대랑 해가지고 저희가 일부 제품들을 이렇게 전시를 해봤고요. 앞으로도 이제 하이코키 제품들도 많이 많아질 거고, 그리고 저희가 하이코키 전시장도 이제 오픈 중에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저희가 빠른 시일 내로 해서 완성된 모습을 보여드리면서 다음 영상에는 저희가 더 재밌는 제품, 그 다음에 신기한 제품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